의뢰를 받으러 갑, 갈게요. 자이언 스트리트. 우리의 아이돌이라고 하면 역시 바바렐라님이겠지. 그렇지만 최근 베로니카 파가 늘어났어. 어떻게 할 거야? 베로니카? 베로니카는 못 본 것 같은데?
ごきげんよう。
궁금하구만. 로엔님은 예전부터 전혀 늙진 않으시네. 젊었을 적엔 늙어 보이셨었는데 말이야.
よ。
오늘도 지루한 하루가 될 것 같구만. 제발 무슨 레어 아이템 찾는 거 이런 것만 없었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미션, 반체제 조직 토벌. 한층 더 위력을 강화한 hand grenade. 에스에스? 이게 데미지가 굉장히 좋긴 하네요. 그 반체제 조직이 육 층의 페터리아 주변에서 파괴 공작을 준비하고 있다는 준비를 얻었다. 인근의 피엠에프는 조직 공작원의 섬멸에 협력하라. 부담스러운 일. 최고의 위력을 자랑하는 메탈 프리저 탄을 줍니다. 어떤 도벌을 의뢰받았는데 의외로 만만치가 않아서 이대로 가면 내 이름에 먹칠을 하게 되어버려. 나 대신 팔 층의 프로이트 유적 주변에 나타난 파일 자이언트를 쓰러뜨려주지 않을래? 어, 바바렐라? 좋은데? 난 바바렐라가 주는 일이라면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완전 치유약. 돈도 많이 주네. 샹들리에에서 감기가 유행하고 있어. 내가 준비한 약으로는 부족한데 누군가 감기약 운반을 도와주겠어? 내 저택에서 기다릴게. 깨러 갑시다.
なんか用か？
인간은 간단히 죽어버리지. 간단히 죽으니까 인간인 거야. 그렇지 않으면 몬스터지.
やれやれ。
웃으세요.
やれやれ。
열심히 벌어서 자기 거를 사달라 이거야.
うん。
뭔가 좋은 돈벌이거리 없을까? 뭐 뜨지 않았나?
えっと。
너희들은 어렸을 적에 되고 싶었던 것이 되었어?
えっと。
위층으로 갑시다.
よ
종교가보다 피엠에프 쪽의 카디널과 만날 기회가 많다는 게 사실이야? 맞아요.
う。はあ。
그런 그 타운 근처에서 행해지고 있던 사상이나 여론의 철저한 통제. 그건 우리말로 하자면 세뇌라는 거지. 소리 뭔지 모르겠어요. 로웬이란 놈이 뭔가를 꾸미고 있어요. 그 뭔지 모르겠어. 지금 이게 제니스라는 게 기계 같은데 그 기계가 인간의 삶을 통제하고 있는 건지.
どうも。
아무튼 세계가 한번 멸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디, 어디 안에 이렇게 갇혀서 살고 있는 거고, 그 환경 조성을 제니스라는 기계가 맡고 있는 것 같아요. 종교가뿐만 아니라 우리들 같은 학자들도 경전은 연구하고 있어. 신기하게도 바젤의 사실과 부합하는 점이 많지.
なあ。
그래, 그 신학교란 어떤 곳이니? 얘네들이 돈을 열심히 벌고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디에 쓰려고 그러는 건지. 그냥 피엠에프의 일상적인 삶입니다. 의뢰받아서 돈 벌고. 바바렐라한테 가죠.
おう。
피엠에프라는 건 자랑스러운 일인가? 가족에게 자랑할 수 있나?
おう。
ああ。
바바렐라 여전히 먹고 있죠.
ごきげんよう。
페터님과 장폴레님도 전혀 다른 타입인데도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 역시 나이대가 가깝기 때문일까요?
ごきげんよう。
<laughs> 얘 소리 꼭 저렇게 해야 되나? 샹들리에에서 감기가 유행하고 있어. 내가 준비한 약으로는 부족하네. 당신들 실버 캐니온으로 가서 감기약이 담긴 상자를 가져다 줬으면 해. 장통은 나도 몰라? 하인에게 들어줄래?
ごきげんよう。
감기약이 담긴 상자는 실버 캐니온의 Chemist's Closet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가지러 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만 저 택일만으로도 빠듯해서 죄송합니다. 가야죠. 거기 가면 또 얼리는 애 무지하게 나오겠죠.
미리 착용을 좀 할까 그럼? 한 두 개 정도 있을 거예요. 배리어 패드 이런 거 빼고 이게 구급상자 가지고 있는 림벨이 조금 해줘야 돼. 내빙 슈츠. 동결을 거의 방지해줍니다. 약간 무겁긴 한데. 그리고 방빙조끼. 현재 목표 뭔지 몰라요. 나는 이 게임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그냥 하는 겁니다. 내가 레벨을 열심히 올려서 결국 뭐랑 싸워야 되는지 몰라요. 로웬이 뭔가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그게 걔 로웬 맞나? 로웬 맞는 거 같은데? 그 검은 머리가 걔랑 대립하는 거 같긴 해요.
さっさと片付けるぞ。
아, 리더 둘이죠? 바로 도망갑니다. 어? 일로 못 가? 이런.
こんな奴らこだわっても仕方ないぜ。
어, 잠깐만요. 그 위층이었나요? 아니구나. 여기 맞구나. 칠 층인가 그럴 거야.
来たぜ来たぜ。可 愛い子ちゃんが 略奪されるためによ。
리더 하나? 요건 한번 갑시다. 어, 레벨 삼십칠이요.
そろそろ行かせてやるよ。
아, 참. 저 녀석이 대신 맞는 바람에.
そこを動くなよ。遅い。
간다!
これでどう？
終わりかよ。
物足りないって感じてる自分が怖いよ。
どうも。
ああ。
여기네요. 여기에 있을 거예요. 실버 캐니온. 어, 터미널 효과 이거는 좀 약간 쉽게 할 수 있겠는데? 불속성 데미지 두 배. 잘 안 써가지고. <laughs> 이거는 뭐지? 띄우기 힘. 에이, 그냥 갑시다. 아, 여기 귀찮은데. 그냥 통과는 안 되나요? 애들 좀 달라졌나?
足手まといにならないよう にしなきゃね。
똑같네요, 전이랑. 그렇게 해서 달리면 돼요.
弱い者は奪われるだけってのか。
아이, 그만 쉬어.
てめえら来る場所間違えてんぞ。ここはクズの中のクズが集まるバーゼル屈指の危険区域だぜ。
어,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는 보스전이 없어서 그런지 저거 안 줬다. 아이에스 게이지 채워주는 저 바젤 조각.
いつになったら二人みたいに戦えるんだろうな。
저게 있어야 되는데.
お前。
어, 나 무시했어. 나가죠? 근데 또 있어요. 이걸 통과해도 하나 더 있어. 더 건너야 돼. 그래서 통과하는 겁니다.
みんな油断しないでね。
이런 던전은 리더가 없어가지고 다 죽여야 돼서 그래서 건너가는 게 편해요. 처음 간 곳은 다 싸우지만 그런데 레벨 올려야 돼요. 그만 쏴!
어우, 야, 맞았는데? 뭐야. 이럴 때는 빠르게.
遅い。
이게 될라나요? 아, 안 되지? 너무 멀다.
文字通り蹴散らしてやるよ。
와, 이거 맞았어. 어? 이걸?
ほんじゃ行きますか。
마지막. 일단 한번 넘어가면 돼요.
<laughs> 全く死ぬ気がしないね。
가자!
この
어, 야. 요, 왔네요. 저렇지.
ターゲット確認。順番に処理して終わりだね。
이런 건 리더만 잡으면 되죠? 어, 레벨 높다. 원래 이렇게 높았나?
みんなね。
動くなよ。
넘어가고 이쪽으로 가고요.
金を置いてとっとと失せろ。
この
あっち行ってよ。
ああ、めんどくせえ。つまんねえ敵はさっさと終わらすぜ。
여기서 저장하고 가야 됩니다. 잠은 안 자도 돼. 여기였죠?
気を引き締めていきましょう。
여기도 일단 그냥 통과해도 되겠어요. 저런 거 조심하고. 한두 대 정도는 맞겠는데?
여기 혹시 아이템이 있나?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여기 보스 나올 것 같아요. 어, 아니네? 저건가요? 이렇게 쉽게? 아, 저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예전에는 안 들어가졌는데. 어, 이거네, 그냥. 어, 간단하네요. 쉽네, 쉬워. 역시 안 들어가지죠?
普段通りにやったらボ コボコにしちまう。
온 김에 오랜만에 없애볼까? 오는 시간이 더 걸리는데? 그냥 갑시다. 누구한테 있나? 이스케이프 엑사. 방한복 이런 거 괜히 챙겼네요. 나는 보스전이 있을 줄 알았어. 이제 남은 건 전투 퀘스트들 그런 거예요. 이런 의뢰로 주는 전투 퀘스트가 진짜 어렵더라고. 메인은 오히려 쉽고. 어, 이런 끊어버렸다. 아, 이런. 실수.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 마을까지는 좀 한 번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어요. 최근엔 페터님이 안 오시네.
ねえね
페터님이 돌아가셨대. 쓸쓸해.
こんにちは。
え。ねえね
그 젊은 나이에 죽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게 되잖아?
え。恐ろしいや。
なあ。
사 층에선 살고 싶지 않아.
여기까지 와야 되죠. 바바렐라. 출격. 여전히 빠르네. 균형 잡힌 식생활을 보내고 있다면 감기 따윈 걸리지 않을 텐데. <laughs> 완전 치유약 얻었습니다. 이건 그래도 쉬운 편이었네요. 뭔가 볼 일이라도? 얜 다시 한번 컷신 안 나오나? 가장 명장면이었는데. 이제 패드랑 Toxic Shield. Toxic Shield 이게 좋아요.
ごきげんよう。
내려갑시다. 어, 이건 이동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이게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십 층, 뭐 십일 층 이런 데도 가니까 어, 너무 오래 걸린다. 여기서 저장 한번 합시다. 그리고서 전투로 가는 거예요. 전장으로.